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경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이제 시작해보는 거야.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자, 이제 순종해보는 거야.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Let's pray! 믿음의 불을 켜고 시작하는 기도, 여행 기도로 기도를 배우고 하나님 음성 듣도록. 슬픈 일 당할 때도 길을 잃고 헤맬 때도 기도해. 능력이 되시는 성령님 만나길 기도해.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시작해보는 거야. 그 믿음을 향해.
기도해요. 하나님 마음 알도록. Let's pray, pray 기도해요. 예수님 마음 닮도록. Let's pray! 믿음의 불을 켜고 시작하는 기도 여행 기도 기도를 배우고 하나님 음성 듣도록. 슬픈 일 당할 때도 길을 잃고 헤맬 때도 기도해. 능력이 되시는 성령님 만나길 기도해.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시작해보는 거야 큰 믿음을 향해. Let's pray, pray 기도해요. 하나님 마음 알도록. Let's pray, pray 기도해요. 예수님 마음 닮도록. Let's pray, pray 기도해요. 하나님 마음 알도록. Let's pray, pray 기도해요. 예수님 마음 닮도록. 예수님 마음 닮도록. 예수님 마음 닮도록. Let's pray! J E H O V A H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Quiero que brilles en mí, que todo el mundo pueda ver que tu amor es siempre fiel, que tu amor es real. Yo voy a brillar con tu amor y así el mundo sabrá que tu amor es grande. Quiero que brilles en mí, que mis amigos puedan ver que como tú no hay otro igual, que tu amor es real. Toda mi vida es para ti, yo te la doy, voy a servir. Quiero ser una luz que brilla en todo el mundo. Yo voy a brillar con tu amor y así el mundo sabrá que tu amor es grande. Quiero que brilles en mí, que mis amigos puedan ver que como tú no hay otro igual, que tu amor es real. Toda mi vida es para ti, yo te la doy, voy a servir. Quiero ser una luz que brilla En todo el mundo. Yo voy a brillar con tu amor y así el mundo sabrá que tu amor es grande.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사사기 삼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이에요. 자, 읽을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딸들과 결혼하기 시작하였고 자기의 딸들을 그 사람들의 아들들과 결혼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은 그들의 신을 섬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일을 저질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대신 바알과 아세라들을 섬겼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분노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북서쪽 메소포타미아 왕 구상 리사다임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팔 년 동안 그 왕 밑에 있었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구, 구하기 위해 한 사람을 세우셨는데 그가 곧 나스의 아들 옷니엘입니다. 그나스는 갈렙의 동생입니다. 옷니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했습니다. 여호와의 신이 옷니엘에게 임하셔서 그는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전쟁터에 나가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옷니엘을 도와주셔서 북서쪽 메소포타미아의 왕 구상 리사다임을 물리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옷니엘이 죽을 때까지 사십 년 동안은 그 땅이 평화로웠습니다. 아멘.
Bueno, abrimos la Biblia en Jueces capítulo tres, versículos seis al once. Bueno, y dice: se casaron con las hijas de esos pueblos, y a sus propias hijas las casaron con ellos y adoraron a sus dioses.
Los israelitas hicieron lo que ofende al Señor, se olvidaron del Señor su Dios, y adoraron a las imágenes de Baal y de Asera. El Señor se enfureció contra Israel y a tal grado que los vendió a Cusán Risatayín, rey de Aram Naharayín, a quien estuvieron sometidos durante ocho años. Pero clamaron al Señor y él hizo que surgiera un libertador, Otoniel, hijo de Kenaz, hermano menor de Caleb. Y Otoniel liberó a los israelitas. El Espíritu del Señor vino sobre Otoniel, y así Otoniel se convirtió en caudillo de Israel y salió a la guerra. El Señor entregó a Cusán Risatayín, el rey de Aram, en manos de Otoniel, quien prevaleció sobre él. El país tuvo paz durante cuarenta años, hasta que murió Otoniel, hijo de Kenaz.
안녕하세요, 친구들. 지난주에 첫 예배를 드렸어요. 어땠나요? 너무 즐겁고 행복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사랑을 받으시고 너무 기뻐하셨을 거예요. 오늘도 신나게 찬양과 율동을 하며 가장 예쁜 모습으로 예배드리기를 원해요. 지난주에 누구에 대해 배웠죠? 네, 맞아요. 훌륭한 지도자 여호수아에 대해서 배웠어요. 여호수아가 하늘나라로 간 뒤에 갈렙이라는 지도자가 있을 때의 일이에요. 갈렙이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누구든지 기럇 세벨과 싸워 이기는 사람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 이 말을 듣고 용기 있게 앞장선 사람은 갈렙의 동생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었어요. 옷니엘은 삼촌 갈렙이 가나안을 정탐한 열두 명 중에 하나였다는 사실을 늘 자랑스럽게 여겼어요. 옷니엘은 용감하게 싸워 기럇세벨을 이기고 갈렙의 딸과 결혼했어요.
많은 어려움을 이기고 이스라엘을 지킨 갈렙과 옷니엘 때문에 이스라엘은 편안했어요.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시작했어요. 폭풍과 전쟁의 신 바알과 풍요의 여신 아세라를 믿었어요. 하나님은 화가 나셨어요. 아주 많이요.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을 버리시려고 생각하셨어요. 메소포타미아 왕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전쟁을 좋아하는 구산 리사다임 왕은 팔 년 동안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못살게 굴고 힘들게 농사 지은 것을 모두 빼앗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편안할 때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믿었는데 너무 힘들고 아프게 되자 잊어버렸던 하나님을 다시 찾기 시작했어요. 이 모든 게 우리 잘못이야. 하나님과 약속한 대로 우리들끼리 결혼해야 했고 다른 신을 믿으면 안 됐는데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리가 감사하지 못했어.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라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말하자고. 잘못한 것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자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다시는 하나님을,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믿지 않겠다고 큰 소리로 기도하고 약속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갈렙의 딸과 결혼한 옷니엘을 사사로 세우셨어요. 지난주에도 이야기했듯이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신 사사는 하나님의 뜻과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해주고 가르쳐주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옷니엘 사사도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마음과 명령을 잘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메소포타미아 사람들과 싸워서 이긴 훌륭한 사사예요. 옷니엘이 사사로 살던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잘 믿으며 행복하게 살았어요.
충현교회 어린이 친구들, 오늘은 옷니엘 사사에 대해서 배웠어요. 삼촌 갈렙의 믿음을 자랑스럽게 여긴 것처럼 우리 친구들 옆에 계신 아빠 엄마의 믿음을 귀하게 생각하고 잘 배우기를 원해요. 때로는 화를 내고 소리 지르고 잘못한 행동을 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땐 빨리 하나님께 잘못한 것을 기도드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미안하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충현교회 어린 친구들을 사랑하셔 이 귀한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수아와 옷니엘을 부르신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게 해주셔서 정말 행복해요. 꾸아렌테나로 힘든 시간이지만 이 시간을 통해 나의 잘못된 말과 행동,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마음들과 헤어지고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신 사사들처럼 이 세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주고 가르쳐주는 멋진 사람으로 충현교회 친구들이 자라게 해주세요. 지금처럼 입만 열면 아름다운 찬양과 아름다운 말로 세상을 비추는 아이들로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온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Hola chicos, ¿cómo están? Vengo a decir los 광고 de esta semana. El primer 광고, vamos a agradecer a Dios por darnos la oportunidad de este libro virtual que estamos teniendo cada domingo a las diez de la mañana en forma YouTube. Y en el segundo 광고 vamos a estar guardando y juntando los hongun de cada domingo en un sobrecito que tengan en sus casas, para así la próxima vez cuando nos veamos personalmente en la iglesia podamos dar esa ofrenda a Dios. Y la tercera, la tercer anuncio sería que esta semana cumplió Martín Profe, así que vamos a desearle un feliz cumpleaños. Y bueno, ahora le dejo los 광고 escritos.